안녕하세요, 기기입니다. 오늘은 이번 신년 서번트로 등장한 페이트 스트레인지 페이크 세이버 리처드 1세 재림 일러스트와 자세한 성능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리처드의 재림 일러스트부터 보도록 할 건데요. 1차와 2차 재림 일러스트로 1차는 저희가 알던 그 리처드의 모습에 2차는 제가 페스페를 안 봐서 모르겠지만 뭔가 페스페에서 리처드가 일상복을 입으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겠습니다. 3차와 최종으로 예? 아, 그 사자시망이라는 게 진짜 사자셔? 갑자기 3차가 되니 진짜 사자로 변해버렸는데요. 이게 페스페 설정인가 보니까 이 리처드는 페스페가 아닌 오직 페고만을 위한 리처드란 말이 있어 이후 주장에 이 리처드가 등장한다는 얘기도 돌고 있는데 그래서 보고도 엑스칼리버가 아닌 걸까요? 아무튼 최종도 굉장히 깔끔하게 뭔가 세슬롯의 최종도 생각이 나는 느낌에 개인적으로 1, 2차는 좀 부담스러웠던 게 있어서 저는 최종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3차는 아무튼 리처드의 재림 일러스트를 봤으면 바로 성능도 보도록 할 건데요. 리처드는 5성 세이버로 등장을 했습니다. 공격력은 12,465로 5성 세이버 중 세 번째로 강한 공격력을 가지고 있고 바로 리처드의 보구를 보도록 하자면
我が身の内に救う獅子よ。我が意志をもって敵を噛み砕きし獅子よ。その無窮の渇望を我が刃をもって満たさん。怒り、たけり、叫び、果てなき結路を切り開け。ユートピー・ピルガトワール。
리처드는 버스터 대군 세이버로 등장을 했습니다. 보구에는 자신에게 3턴짜리 크리티컬 위력업 상태를 부여하고 적 전체에게 강력한 공격을 한 뒤 보구 후 퀵, 아츠, 버스터 공격 내성을 다운시키고 화상 상태를 부여하는 보구로 리처드는 일단 보구에 특공을 가지고 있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보구의 크리티컬 위력업은 50%로 3턴임에도 꽤 높은 수치를 가지고 있겠고요. 또 아까 리처드의 3차 재림 모습 기억하시나요? 리처드는 사자 모습에 3차 재림 보구 모션이 따로 있겠습니다.
もはやこの身は煉獄の一部。苦痛も怨嗟も歓喜の声すら区別はない。我が剣の前に立ちはだかるというのなら、我が叫びとともに魂を焼かれると知れ。ユートピー・ピルガトワール。
아무튼 리처드의 보구를 봤으면 바로 스킬도 보도록 할 건데요. 1스킬은 아군 전체에게 3턴짜리 공격력과 NP 획득량업 그리고 스타 발생률업 상태를 부여하고 자신에게 공격 시 데미지 전 스타 발생률이 3턴간 증가하는 상태도 부여를 하는데 뭐 통상 공격 시가 아니어서 보구를 사용해도 이 효과를 적용받을 수 있겠지만 스타 발생률업이 주에 크게 도움이 되는 효과가 아니어서 뭐 있으나 마나한 미미한 효과라고 생각이 들겠고요. 수치는 공격력 up, NP 획득량 up, 스타 발생률 up 모두 20%에 공격 시 올라가는 스타 발생률 up은 30% 고정이 되겠습니다. 이 스킬은 자신의 퀵과 아츠 그리고 버스터 성능과 보급 위력을 3턴간 증가시키고 아군 한 명의 스킬 쿨 타임을 1턴 감소시킬 수 있어 리처드는 모든 스킬 쿨 타임이 6턴이지만 이 효과로 1턴, 그리고 uphand 5 스킬로도 1턴 감소시킬 수 있어 최대 4턴까지 줄일 수가 있겠습니다. 수치는 command 성능업 20%에 보급 위력업 30%가 되겠고, 마지막 3스킬은 자신의 NP를 늘리고 버스터 카드에 스타 집중도 크리티컬 위력을 3턴간 올려주고 스타를 획득하는 스킬로 수치는 차지 30%에 버스터 크리티컬 위력업은 50%가 되겠습니다. 어라? 스킬에도 특공이 없나요? 게다가 차지가 고작 30차지? 기존 버스터 대군 세이버가 워낙 강력한 서번트가 많아 그 서번트들과 대항하기 위해선 보구의 특공이나 아니면 높은 수치의 버프를 가지고 나와야 한다 생각했지만 리처드는 보구의 특공도 없고 스킬 수치도 그리 높지가 않은데요. 혹시나 해서 클래스 스킬도 봤지만 뭐 특별한 효과라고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아직 내가 모르는 무슨 기발한 사용법이 있는 거겠지? 성능을 읽어봤을 때는 2025년 신년 서번트가 아닌 무슨 4, 5년 전에 등장한 서번트 같은데요. 아무튼 이렇게가 리처드의 재림 일러스트와 자세한 성능을 한번 알아봤는데 과연 이 서번트 정말 이 정도의 성능일지, 저는 또 리처드의 주의 성능 영상으로도 찾아올 수 있다면 찾아오도록 하겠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길 바라며 다들 가차 대박나시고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